아, 이거는 진짜 앞으로 한 12번 정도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지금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반면으로 10집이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정도라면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두 선수 모두 이제, 이형섭 어린이는 아직 초읽기는 아닌데 끝내기 승부거든요, 이거는. 근데 지금 끝내기가 큰 데가 많아요. 일단 이 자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여기가 흙이 이렇게 틀어막는 게 엄청나게 큰 곳이 남아있어요. 근데 지금 이 자리를 두면은 거기는 손을 빼도 되는 곳이었는데요. 제가 보기엔 지금 김가빈 어린이가 여기 젖혀 있고요. 이거 젖혀 있고 여기 막으면 지금 흙이 좋아요. 이거 막으면.
상변도 크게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막으면 여기가 집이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이렇게 정확히 두면 지금,
어? 끊어가는 건 아니겠죠?
아니 근데 여기를 끊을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이거 큰 실수죠.
어?
이건 지금 전혀 끝내기가 아닌 제가 보기에 한 두세 집밖에 안 되는 곳인데,
작은 자리였는데요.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진짜 모른다고.
네. 우선 한 번 바뀌었어요. <laughs>
김가빈 어린이가 끝내기에서 지금 너무 심하게 손해보네요. 이거는 지금 이거 내 집 잡는 동안 100집이 더 많이 났고요.
선수로요.
예.